안녕하세요. 소프트웨어학과 21학번 한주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항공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 18학번 김윤겸이고요. 지금 현재 소프트웨어학과 8대 학생의 부회장을 맡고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19학번 항공교통물류학부에서 항공교통을 전공 중인 정윤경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프트웨어학과 18학번 김민주입니다. 저는 현재 최영식 교수님 랩실에서 자율주행 관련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고, 이번 연도 2월에 졸업을 할 예정이고 3월에 자대 대학원으로 진학을 할 예정입니다.
새내기 때 생각이 아무래도 많이 나죠.
네, 생각나죠. <laughs>
그때가 딱 키워드가 딱 두 개가 있어요. 화두에 대한 인싸, 아싸. 그래가지고 혹시나 제가 아싸가 되진 않을까.
좋은 친구를 사귈 수 있을까? 적응 잘 할 수 있을까?
대학생활보단 정말 현실의 시작이잖아요. 취업 준비도 해야 되고 앞으로 제 미래도 설계해야 되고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수강할 과목을 미리 정해놓고 plan A, plan B 이런 형식으로 미리 짜놓는데요. 근데 그렇게 해놓고 막상 수강 신청을 하면 떨려서 아무것도 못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새로 고침을 하지 않고 침착하게 기다리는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네이비즘 서버 시계를 사용을 했고요. 수강 신청 시 로그인하고 로딩이 한참 걸리기 때문에 수강 신청 사이트를 보시면 그 옆에 배너에 즐겨찾기가 있는데, 로딩이 되자마자 제가 바로 클릭을 할 수 있도록 그 부분에 컴퓨터 화면에다가 포스트잇을 붙여서 거기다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댈 수 있도록 했던 것 같아요.
약간의 근소한 팁을 드리자면 전공 과목의 경우 만약에 내가 수강 신청을 놓쳐도 교수님한테 빌면 교수님이 인원을 늘려주시는데 이제 선택 교양이나 핵심 교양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수강 신청을 할 때 핵심 교양 및 선택 교양을 먼저 수강 신청을 하고 나중에 전공을 신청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수강 신청 때문에 PC방을 간 적이 없어요. 그냥 그때 상황 맞춰서 했던 것 같아요. 스마트폰으로 한 적도 있고 아니면 그냥 기숙사에서 노트북으로 해본 적도 있고. 근데 저는 일단 한 번도 실패해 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이거는 그냥 제 운빨이 좋은 걸로.
제가 2학년 2학기 때 들었던 김희한 교수님의 글로벌 ATM이라는 과목입니다. ATM은 항공교통관리라는 과목인데 항공교통의 기술 및 목적, 의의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지를 배우는 과목이었어요. 저희 전공의 목적에 굉장히 부합하는 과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현대경제 과목이 가장 기억에 남는 과목인 것 같습니다. 경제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무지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과목을 통해서 시사경제나 주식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기숙사 사시는 분들은 기숙사에서도 친해질 수 있고요. 그리고 새내기 멘토링 활동이라고 각 과 선배님과 친구들과 멘토링 활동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좀 활발하게 카톡이나 아니면 만남을 할 때 좀 활발하게 참여를 하시면 친구 범위를 좀 넓혀 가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한 동아리의 경우 제가 동아리 기획부장이거든요. 그래서 동아리는 신입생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고 신입생한테 항상 열려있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문을 두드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교수님의 성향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선배들을 통해서 시험에 대한 조언을 받고 그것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면 나쁜 학점을 받지 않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저는 학사 공지랑 대학 일자리센터 공지사항을 자주 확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양한 장학금, 대회 이런 거에 대한 홍보가 잘 되어 있으니 자주 들어가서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마일리지 장학금 제도가 진짜 잘 되어 있어요. 항공대 학생 역량 시스템에 들어가셔서 활동을 찾아보신 다음에 그 활동에 참여를 하시면 그 시간에 따른 장학금을 주는 제도인데요. 학교 활동을 하면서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느낌?
요즘 국룰로는 2학년 1학기 마치고 가는 게 대부분이라고 해요. 근데 저는 일단은 1학년 마치고 바로 갔었거든요. 굉장히 좀 빠른 편에 속하죠. 좀 더 친해지고 간 다음에 가면 어떨까 하는 마음도 있어가지고 2학년 1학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우선 한국항공대학교에 입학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열심히 놀고 학업도 챙기고.
그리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배들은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많이 물어보고 많이 기대해 줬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하나, 둘, 셋 하고 박수 딱 한번 쳐주세요.
하나, 둘, 셋.